야, 도태 뽑았다.
배신이냐? 들어가 바꿔야겠다.
늘 빨리 치적이나 사세요. 치적이나.
아이씨.
<laughs>
아,
나 방송
시장마가 준 잡아주나요, 혹시?
방송이요? 제가 방송 킬, 어, 도심 떴는데?
대꾸하지 마세요.
어?
먹으러 갑니다. 바이.
바이.
시작하게 됐다, 이제.
치적 싸게, 치적 싸게 안 해도 돼요. 아, 도태랑 심판 다 있거든. <clears throat> 제발.
오히려 좋아.
아무 패턴도 쓰지 마라, 개새끼야. <laughs>
아니, 패턴 보는 거 쓰고 쓰죠. 아이, 뭐야, 이거.
곱삼 플러스 일로 할게요.
아이씨.
그냥 이제 그냥 말 알잘딱 해가지고 곱삼 플러스 일로 하죠, 이제.
백일 노원이네, 아주.
앞으로 곱삼 플러스 일 고정.
뭐야, 여기.
가지고 놀고 계신데요? 장난감, 장난감인데?
이, 삼, 육, 칠, 일곱 시 방향이네.
그 하발 갈 사람.
어?
하발.
어, 큰데?
못 찾았어?
응?
가발감?
응?
갔다 온 거 아니야, 한 파티?
나 회랑, 나 회랑,
아, 한 번 갔다 온 거야?
응.
나 회랑,
회랑, 아, 어, 얼마나 걸려요?
회랑인데? 지금 같이 구하는 중.
나와요, 나와. <laughs>
내가 방장이.
유기, 그냥 유기시켜요.
네. 안 돼.
아, 아드 썼고.
안,
바로 너네 나, 너네 내가 누군지 알아? 하고 바로 런치죠 그냥.
안 돼. 넘어와.
이거 뭐지?
아, 괜찮아. 오늘, 오늘
비아는 있어요? 좀 이따 이거 하고 비아도 갈 건데.
다 떨어졌네.
다 갔다 왔어요.
어.
응.
그럼, 그럼 하발 또 한 개 더 가겠습니다.
네.
아, 좆됐다. 저 아들 하나 날렸다, 그냥.
이거 뭐야?
뭐,
아니야, 아직.
다음에 웨이.
제 다음 거에도 웨이가 있어요.
네. 좀만 터졌네.
오, 야무지게 들어있다. 마이.
일곱 시.
지적 사기에 너무 좋아.
저런. 아, 크리 안 터진 거 봐.
좀 더 치적을 잘 싸보라고. <laughs> 어이,
아니, 분명 내 치적 터지면 내가 안 뜨냐?
지적, 지적 싸개들.
개빡치네. 내 치적인데.
<laughs>
분명히.
난 내가 필요할 때만 치적 묻힌다.
저, 저희 둘이 타이밍이 똑같은데 괜찮아.
<laughs>
세 명, 생각해보면 세 명 다 지적 싸기.
그러네.
맞아.
치적이 이렇게 많은데.
어.
그래서 사실 이렇게 했는데 치적이 안 뜨면 그게 문- 더 문제가 아닐까요?
근데 안 뜨잖아, 이런.
그건 이제 본인 실력.
실력?
<laughs> 실력? 실력이 맞나?
말대꾸, 뭐, 말대꾸 하지 마.
하스스톤도 아니고,
기도. 본인의 기도.
하스스톤도 아니고, 이게.
기도 부족. 아, 배야.
한 번 더.
뭐야, 나 왜 안 맞았냐?
아, 치명타 안 터진 거 봐, 씨. 뭐야. 응?
엇.
어, 씨, 뭐야.
어?
사라졌네, 피?
얘 어디 갔냐?
피 어디 갔는데? 피 어디 갔는데, 방금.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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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어디 갔냐?
어디 갔는데, 씨.
로티넬이 존나 셌다.
진짜 살살 패라니까 아, 진짜.
뭔 소리야, 나 타다 쓰고 있었는데.
로티넬 좀 살살 패.
나 타다 쓰고 있었다고.
뭐야, 국가가 강투인데?
아, 삼십육 퍼센트에
나 살살 패. 목 따이겠어.
이미 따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이거 많이 세졌음 이 친구 무기 나와서.
내 국가가 지금 무기 레벨이 나랑 똑같아가지고
아, 이거 세다, 너무. 그니까, 우리 무사 십팔 강이야, 지금 여기.
천오백십이지만 사실상 나보다 세다고.
사실상 근데 이거 쿠쿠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네.
무조건 나보다 세, 지금.
육 셋 이 세트가 좀 좋, 육 셋 이 세트가 좀 좋아가지고 저기 효과가.
없는 지 저 정도야. 나 이번에 심지어 카드도 잘 떴는데 뺏긴 거잖아. 그 병신 직업이야.
와, 알카 존나 세다.
나 내 거 방송 보고 계시구나.
라고?
그러고 보니까.
박성기가 씨발 옥상에 갔어.
여기. 아이, 미친, 나한테 점프한다고.
네, 수 있는 거였어?
잡는다! 아, 이게 맞네.
준해.
유병.
네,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레드사.
기사님 아직 출발 안 했는데 오실?
어?
칠십이 줄인데요, 지금?
저 그럼 캐릭 바꿔서 갈게요.
뭐야, 데미지가 이상한데요 저희.
여기
딜러 자리 있음?
아, 딜러 남았어요, 딜러만.
팀이, 딜 좀 이상한데, 이거 파티?
저 디트로 감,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 있을게요, 저는.
이 새끼 고장났는데 근데?
예.
둘?
지금이야!
찍어요.
바람.
삼십팔 줄.
네.
끔저.
못 가.
오, 나 순간 화면 멈췄어. 개 무섭네.
아까 멈춰있던데?
화면이 멈췄어, 화면.
하는데, 제, 가는데 아까 러닝머신 갖고 왔구나.
응, 이거 씨발.
암수 던져요. 근데 이거 살짝 위험한데 이러면?
아, 아깝다.
아이, 까비.
아드 먹었는데 씨발.
저도 아둔 먹었어.
나 아까, 난 아까 빨았다.
우선 보면 되죠.
네, 방송 봐주세요. 아, 채팅.
나 색깔 뭐야? 다냐?
바단 뭔데? 클로버야? 클로버 굳이 채팅으로 말 안 해도 되잖아. 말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디코방에 있잖아. <laughs> 쭉 내려가도
저렇긴 하네. 응.
태훈님 꾀꼬리 같은 목소리 듣고 싶대요.
아이, 그럼.
바단 거기서 왼쪽으로 가면 돼. 아래, 아래로 가서 왼쪽. 어. 그리고 다시 아래로 가서 오른,
어, 뭐야, 개꿀이다. 다섯 시 쪽.
아, 나 무슨 씨발 대륙횡단 해야 돼? 뭐야 이거.
오른쪽 두
내가 아까,
클로, 클로버 개꿀인데.
칸 가면 있어. 클로버 개꿀인데. <laughs> 오른쪽에
또 뜬 것도
야, 그거 뭐야?
또 있어.
씨발 다섯 시야.
클로버 레전드네.
개사기다.
<laughs>
야, 하트 그냥, 그냥 포기해라 그냥. <laughs> 너는, 너는 그냥 나가라.
아, 이제 좀 멀다. 여기서도 섬광 구슬이 나오네. 클로버 열한 시.
내가 짜,
이제 위에서 내려와요. 바단 거기서 스탑. 이제 다시 대각선으로 한 칸만. 거기서 왼쪽, 거기서 위로.
오케이.
오케이.
뭐야, 씨발, 스카우터만 세 명에 디트가 둘?
카운터.
아, 뭐야, 맨전이 있네?
아!
잡아!
오, 됐다. <laughs>
벨가 스킵?
개가키.
위로 스킵 할 수 있었는데.
아, 위로 스킵 존나 아깝다.
아니.
아니, 고양이 까마귀.
이거 한 패턴 더 하면 되는데.
그만 빼. 어?
어?
그만, 나 없는데, 사진이?
<laughs> 아니,
어? <laughs> 어?
그러면 나랑 비슷한 건데? 저거랑?
그러니까.
걔 딜이 비슷할 텐데 저런.
여기는 회수 눌러야겠다. 나 여기는 살짝 쫄리니까.
루틴을 좀, 루틴을은 좀 패 빨리. <laughs>
예. 살-, 살짝.
아니, 나 분명히 난 충분히 뺐다고 생각했는데.
저 사마감.
그러면 제가 이마감.
오케이. 무야호.
저 각성 물약 한 번만 빨아도 될까요?
네. 나 아드 쿨도 안 돌았어.
나도 쿨 나도 칠 초 남긴 했는데.
아드쿨 오 초 남.
그럼
나 삼 초. 됐다.
아드 먹는 딜러가 세 명이야 여기? 무섭다.
아, 어떻게 달이랑 별이 뜨지? 씨발 레전드네 아주.
타임 별도 씨.
아, 이거 천체, 천체 카드.
아, 밤하늘의 별을 따서 <laughs> 너에게 줄게.
스킬, 스킬 잘 돌겠네.
가사 뺐으면 그렇구만.
리얼.
스킬 다 받고, 잘 쓰고, 잘 쓰고 스킬 받고.
존나 빨리 돌겠네.
아이, 뭐야.
아, 씨발, 미친년.
어디 가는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노쿨이 내 바지.
실력이 부족한 거다, 그건.
맞아요.
<laughs> 실력.
지금 제가 치, 실력 치정 치는 실력이 부족해서 좀 더 정진해야겠다.
어,
나 간다. 내 팀 애들 임하잖아.
음,
이게 뭐게 폭탄이다. 뭔가 나한테 팡 찍었는데 방금.
그,
나 회색 페이크네.
됐다.
파란색.
파란색?
네. 대기 죽이러 가자. 어? 난 죽어버릴지도 몰라. 어그로는 내가 아닌가 본. 이게 아니네. 백십육 줄.
안돼, 딜해야 되는데. 딜해야 안 돼.
나, 거- 나 중앙에 있는, 나 중간에 메인 있는 거 봤는데?
나 딜해야 되는데 이게 이게 메이든에 걸려버리다니. 난 죽고 말 거야. 난 죽고 말 거야.
아, 이게 안 맞았네. 내가 치적은 묻혀놓고 갈게.
줄, 팔십육 줄 됐는데?
내줄 서 내줄 서비스.
네 줄 서비스.
서비스인가? 어? 서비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끌려갈 것 같아. 끌려갈 뻔해.
아이, 뭐야, 이거. 레이저였네.
어,
일 초. 풀렸다.
색깔 좀. 색깔 좀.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풀었다.
이마 오랜만인데 한 대 정도 맞아도 살겠지 뭐.
이런 때도 딜 들어가긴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는데 엄청난 반감이잖아요.
엄청난 반감이어도 이런 모순을 모순을 이겨내는 게
딜은 들어가는 거지.
파란색 다 부셨어요.
<clears throat>
나가요. 죽나? 사네.
음,
이난나 바로 쓸게요. 아, 이난나 쓰지 말까요?
노란 나라 돌까요?
노난나로 한번 해볼까요? 연습할 겸?
저는 좋아요. 저는 늘 노란 나라 돌아가지고.
노난나 할게요.
이거 끝나면 이거 쓰는 건가?
니 끝나면 니나부스, 니나부.
그러니까 니나 그,
선생님 좀 천천히 가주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어, 죄송 죄송.
오, 야, 죽었다.
뭐 결국은
반대로.
여기.
한 대 더 맞으면 돼.
어, 할만한데? 노난나?
됐다.
언제 쓰면 돼요, 이난나를?
아,
오, 루티넬. 루티넬 혼자 돌면 될 듯?
저, 저도, 저도 따로 돌아야, 제가 따로 돌아야 돼.
네.
니나부요? 그냥 이거 시작하고 싸도 돼요?
언제,
지금 싸도 되고 그냥.
언제 하세요?
레이저.
한마 들어가시고, 아, 개, 개, 괴기 조심.
대기 조심. 중앙 조심.
제가 방금 아드 빨고
파란색, 파란색.
네.
도심, 아니, 아드 빨고 심판 받고 왔습니다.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루티넬이 이건 딜 열심히 해야 돼. 아!
아, 깍꿍이 날렸는데. 아,
아!
누가, 가, 누가 걸렸죠?
메이든.
이거 루티넬 죽일까요, 그냥 우리?
어?
무공 버려?
각인가?
나 무공 있어.
나 없긴 한데 나쁘지 않은 제안일지도.
난 오히려 좋아.
다니야, 뛰지 마. 뛰지 말고.
끝.
잡았어. 뛰지 마. 생각보다 빨라졌는데? 고양이 까마귀 너무 센데?
저 근데 퍼센트로 따지면 그렇게 많이 채, 많이 먹진 않았는데. 라고 하기엔 루티넬 얼굴이 사라지긴 했어요.
어, 이번
<laughs>
아, 아니, 건술 약해, 이제.
아이, 어디서 약호를!
전선 약해요.
건술 약해. 보자, 어디 뒤집혔는지.
음, 여기다 둘게요.
어디 두나요, 그래서? 아, 저.
여기, 여기.
와, 진짜 백 야무지게 가리네.
나왔다.
일단
나다. 어이, 메두사.
아니 씨발 이거 백을 무슨.
아니, 어디가?
그 다음에 세 시에 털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죽을 뻔. <laughs>
뭐, 그, 어디, 여기?
어, 거기 검은 색깔인가? 어, 검은 색깔.
너 그거잖아.
아, 이거.
아, 아, 아!
뭐야. 아, 잠깐만.
마지막 내호격.
이공이다.
와, 무공이다.
아, 마지막 내호격.
응.
아, 마지막 내호격 못 봐가지고, 아.
무공이다, 무공.
아.
막,
강강강이네. 어, 원한.
오!
미친, 없다.
와, 원한.
야, 이거 누가, 이거 좀 누가 좀 눌러봐.
안 돼, 이거.